반갑습니다. 석입니다. 자, 오늘은 PVE 최고의 장신구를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VE 최고의 장신구. 자, 그러면 제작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뭐 대체로 이제 피브이는 최고 장신구는 용기 치댐증이죠. 자, 피브이피는 뭐 대랄이 최고지만 이제 피브이는 용기 치댐증이 최고의 장신구일 거라 다들 예상을 하셨을 겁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 증가 장신구, 어, 장신구가 있습니다. 자, 보통 이제 갤리두스는 삼십 퍼센트죠. 자, 저는 이제 여기다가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에, 어, 치댐증 삼십오 퍼센트를 세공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치명타 데미지 삼십오 퍼센트 상승. 자, 그러면 자, 바로 한번 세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안전세공으로, 자, 제가 이 빌어먹을 장신구 때문에 실시간 결투장을 어거지로 한번 더 했네요. 자, 바로 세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붙으면 삼십오, 삼십오. 야, 거의 뭐 종결이죠. PVE 장신구. 자, 확률은 삼십 퍼센트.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이거 <laughs> 첫 번째 말 바로 붙어붙네. 야, 이런 분량이 적은, 적은데. 야, 이게 한 번만에 <laughs> 붙어버렸네요. 한 다섯 번 이상은 할 거라 예상을 했는데, 자, 이렇게 PVE 최고의 옵션 공격력 그리고 치댐증 삼십오 퍼센트짜리 장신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아쉽게도 이거 분량이 상당히 짧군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